있어. 어, 여기 와서는 에, 딸이라고 돼. 근데 이 남성 주택이지. 촌. 나 살았던 삼북동. 삼북동에서 분명히 말해. 지붕에서, 응? 지붕 비대지 말라고 공사하면서 해주면서 그래. 난치병이지만 동무 니네 나라 돈 가지러 왔어. 근데 사진을 봤어, 차 안에서. 근데 기야 딸 하나 있다고 그러대. 근데 마유미요. 알아? 겹치기 하면 누군 줄 알아? 응? 대한민국 역사상 나를 처벌하고자 웃기게 단속근무 시켜놓고 마음먹고 처방한 게 내 나라요. 알아? 응? 요코하마 빨리빨리 알아들어. 알았어? 왜 당신이 대한민국을 저질스럽게 약올렸고 대한민국에 난데없는 당신 지진처럼 폭풍우가 쳤는지 잘 보면 당신 새끼 맞아. 하유미. 알아? 미치코상 하유미라고 했다 내가. 응?